국숭세단이 가장 다이나믹. 에듀시크릿 작년에 최저점을 맞췄죠. 국민대학교 펑크를 맞췄습니다. 4.6 역대급 펑크죠. 올해도 국숭세단에서 펑크 납니다. 그리고 인하아주 정시에서도 그렇고요. 정시에서도 그 라인부터가 굉장히 변동폭이 크게 됩니다. 교과 전형이 있고 교과 성적 말 그대로 그냥 교과만 봅니다. 최저 맞추고, 그렇죠? 2합 6이고요. 1점대부터 2점대 딱 있습니다. 쭉 내려가다가 여기 보면 임산생명만 4.6입니다. 그래서 국민대학교가 작년에 역대급 펑크고 에듀시크릿에서 작년에 역대급 펑크를 맞췄죠. 그럼 역대급으로 뚫린 이유가 있어요. 그죠? 제가 저가 하나 딱 찍었거든요. 또 국숭세단 라인에서 전체적으로 펑크 나는 로직이 또 틀리거든요. 쪽은 큰 변화도 없고, 교과 아까 말씀드렸듯이 역대급 펑크 났던 거, 그죠? 임산생명 이제 이전형이죠. 그래서 교과만 반영합니다. 말 그대로. 그리고 최저만 맞추면 되고, 인문은 이게 2합 5, 그리고 탐구 하나 들어갑니다. 자연은 2합 6 똑같습니다. 작년과 올해 변화가 없죠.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될까요?